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8일 월요일 KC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최근 보훈부에 서훈 신청된 제주인사 일부가 일제강점기 일본에서 저항운동을 한 것으로 알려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광복 이후 제주 재건에도 기여했지만 제1제주인들의 항일 역사는 제대로 조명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새 정부 국정운영 계획안에 제주형 행정체제 개편이 포함돼 동력을 얻게 됐습니다. 그러나 주민투표 실시나 추진 시기 등 세부 실행안은 아직 마련되지 않아 내년 출범은 어려울 수 있다는 의견이 커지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을 어떻게 나눌지에 대한 제주도의회 차원의 여론조사가 오는 20일부터 시작됩니다. 도의회는 여론조사에 앞서 오늘 토론회를 열고 행정구역 개편안에 대한 의견을 수렴할 예정입니다.
한여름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KCTV배 전도 볼링대회에 막이 올랐습니다. 참가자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선보이며 결승 진출을 위한 실력을 겨뤘습니다.